안녕하세요. 장갑낀 맥가이버입니다. 오늘 시간에도 갈평에 나왔습니다. 아, 벼가 진짜 많이 컸네요. 응? 무심결에 다 지나갔던 건데 그 전에 한번 보고 오늘 봤더니 엄청 컸어요. 가을인가 봅니다. 벼가 이제 익어가려고 하는, 여물어 가는 거죠, 여물어. 오늘은 제가 오전에도 낚시를 했어요. 낚시를 좀 그 문어미에, 고승교 문어미에 가서 꽝 치고, 갈평에 와서 하드베이트로 좀 minnow로도 좀 잡아보고, 많이는 못 잡았지만 잡아보고, 오전에 마지막쯤에는 또 우리가 프리리그로도 뭐 사실 제가 이제 프리리그에 관련된 그 채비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 가지고 봉돌이나 이런 게 없어서 하나 줌락했던 걸로 한 마리 잡았고, 프리지그라고 있죠. 프리지그. 뭐 맞는 명칭인지 모르겠는데 프리지그라 그래서 요런 형태로 제가 또 몇 마리 잡았어요. 뭐 한 두세 마리 잡았나? 그래서 오늘은 바닥을 지지는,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사실 다른 리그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바닥을 좀 지지는 프리 리그나 프리 지그로 몇 마리 좀 잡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영상 계속 찍지는 않을 거고요. 그냥 입질 왔을 때 한번 찍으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리리그에 오늘 뭐 오후 한 마리 천 배스 나왔는데, 제가 늘 오던 그 뭐 100%포인트라고 얘기하는 나무가 이제 위쪽에 있는데 물이 너무 많이 빠져 가지고 조금 많이 파괴된 것 같아요. 낮에 이쪽에서 젊은 분들이 너무 낚시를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일단은 프리리그를 한번 해보고 있는데, 저 건너편에도 두 분이 계시고 저쪽에도 한 분 계세요. 아우, 한 마리 잡았네. 저쪽에 건너편에 계시는 분 한 마리 잡은 것 같은데, 일단 너무 씨알이 작아요. 작지만 일단 프리리그에 한 마리 나왔다는 거. 가운데 쪽으로 쳤더니, 한 마리 더 프리리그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. 바람이 워낙 불어가지고 캐스팅도 잘 안되고 바닥 안착이 잘 안되는데 좀 스테이 주고 툭툭툭툭 이렇게 끌고 오니까 한 마리 물어주네요. 아, 다른 걸로 hard bait로 좀 해보고 싶은데 일단은 프리리그로 한 번 더, 한 마리만 더 잡고 리그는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믿는 건 shad worm, no sinker shad worm입니다.
뭐 중층에 살짝 중층으로 이렇게 그 retrieve 하고 오는데 톡 걸리네요. 자, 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 오늘은 바닥보다는 중층에서 오는 것 같아요. 지금 하인켈 3.5인치로 했는데 중층을 노리면서 오니까 좀 물어주네요. 그 조금 빨리 가라앉히려고 삽입 싱커를 하나 넣었습니다. 그래서 삽입 싱커를 넣고 중층을 스위밍하니까 물어주네요. 역시 나가는 쪽에서 철수하면서 지금 또 해보고 있는데, 중층하고 표층에서 상층, 그러니까 top에서 좀 치는 것 같아요. 한 마리만 더 잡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인켈 3.5인치 삽입 sinker 하나 넣어서 이렇게 낚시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귀여운 놈을 하나 잡았는데 목샷을 해서 훅을 잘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안타깝네요.